정부 출범 두 달이 지나가면서 부처별로 대통령에게 업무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업무보고는 대통령과 장관이 독대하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게 특이한데요. 어제 국토교통부 업무보고에 특히 더 많은 관심이 쏠렸습니다. 부동산 관련 정책도 그렇고, GTS 건설 문제, 택시난 해소 문제 이렇게 민생과 연결된 게 많다 보니까 관심이 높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어제 대통령 업무보고를 막 마친 국토부장관이 오늘 뉴스쇼에서 국민들께 업무보고를 하러 나왔습니다. 국토부 원희룡 장관, 지금부터 만나보죠. 어서 오세요, 원장관님. 네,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입니다. 네, 오랜만이네요. 이제 장관 한두달 해보셨잖아요. 네. 어떻게 국회의원, 도지사보다 어렵습니까? 좀 낫습니까? 어, 업무 강도가 좀 세요. 세요. 생각보다 세고 어. 또이 정부 출범 초기고 예. 제가 우선 일본 주자로 국토교통부를 맡은 거잖아요. 그렇죠. 이 부서가 보니까 부동산, 교통 등등해서 이게 민생 또 민원 갈등 이게 많으면서도 또 핵심 경제 부처이기도 해요. 맞아요. 지금 경제 위기 상황이고 음. 이 민생의 고통 지수가 워낙 높은 상황이 되다 보니까 네. 긴장도도 높고 예. 또 대통령을 비롯해 가지고 각종 이 정부 다른 부처나 이런 데서 음. 주문이 많습니다. 주문도 많고 예. 근데 저 때문에 늦어지거나 음. 허술함이 있어서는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긴장도가 높아서 어 어떤 때는 밤에 잠을 못 이룰 정도예요. 아 지금 제가 사실 이제 얼굴을 마주하면서 인터뷰 를 나누고 있는데 대선 때도 제가 많이 만났었잖아요 네. 인터뷰로. 근데 그때보다 지금 더 긴장하신 모습이고 바짝 그리고 눈은 더 반짝반짝 빛나시는 것 같고. 근데 살은 쭉 빠지셨어요. <laughs> 힘드신가봐요 진짜. 아우 <laughs> 어, 지금 경제 위기 상황이나 예. 특히 이제 대출 받아서 집 샀다가 지금 조마조마하고 음. 어, 정말 이. 이자 오르고 물가 오르는 것 때문에 우리 이 서민들이 정말 힘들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거를 매일매일 느끼고 또 현장을 뛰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예. 그걸 고통이 바로바로 전달되오니깐요. 어. 혼자 편할 수가 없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럴 만 해요. 네. 어제 대통령과 독대에서 업무 보고하는 자리 압박 면접 스타일로 치러졌다 뭐 이런 후문이 있던데 맞습니까? 1대 4. 어, 어 대통령 비서실장 경제수석 대변인. 예. 그쪽이 면접관처럼 앉아 있고요. 예, 예. 어, 저는 혼자. 아, 그래 <laughs> 진짜 압박 면적 <면접> 많네요. <laughs> 그래서, 이 현안별로 쭉 보고를 하면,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인 통계나 현장의 실태에 대해서도, 어, 이 당신께서 아시는 음. 내용들을 가지고 아주 구체적인 질문을 하시고요. 아하. 구체적인 현안이, 아니, 저, 저, 해법이, 예, 예 대안이 있는지, 아하. 그리고 그런 것들을 다른 부처랑 협의를 했는지 예. 언제까지 할 건지 예. 이런 거를 다 꼬치꼬치 물으시니까 아뭐 저는 돌아와서 뭐 어, 솔직히 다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 다른 장관들도 이거 상당히 긴장했겠다 싶더라고요. <laughs> 진땀 좀 빼셨어요? 아 예. 근데 처음에는 긴장해서 들어갔는데 네. 하다 보니까 예. 그 토론에 빠져가지고 어... 언제 끝난지도 모르게 끝났는데 1 <laughs> 시간 반을 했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업무보고를. 자 그러면 국민들께. 국민 보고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부동산 문제. 아, 공약은 그랬어요. 출범 100일 내에 250만 호 이상의 주택을 모두가 살고 싶어 하는 그 도심에 공급하겠다. 이거 계획대로 되겠습니까? 네, 이번에 공급 계획은 250만 호라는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예. 좋은 입지에 음. 그리고 공급 속도를 당기고요. 그 다음 공급 주체를 예, 정부나 LH 같은 공공만이 하겠다가 아니라 예. 민간의 리치라든지 신탁이라든지 음. 또 우리 지방자치단체라든지 이런 부분을 끌어들여서 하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음. 정상화, 공급을 정상화하는 그런 정책을 펴겠고요. 이 정책을 만드는 것 자체가 현재 민간 각 분야의 전문가들로 구성된 주거 공급 혁신위원회가 네. 지금 5월달에 구성이 돼서 벌써 두달 운영을 했는데 거의 완성 단계에 있다고 보고를 받았습니다. 거의 완성 단계. 네. 그러면은 8일로 전에 이게 다 발표가 되는 건가요? 물론입니다. 되는군요. 네. 그러니까 도심에서 어떤 재개발, 재건축, 뭐 신축 이런 거할때 사실 LH 같은 공공 사업자가 하면은 혜택 많이 줬잖아요. 네. 용적률 혜택, 뭐 세제 혜택. 좀 민간 사업자가 할땐 그런 게 없었는데. 네. 이제 민간사업자가 주도해도 그런 걸 주겠다. 네. 리츠사, 투자사, 뭐 재건축조합, 재개발조합 이런 데서 주도하는 것에도 그런 혜택을 주겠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공급을 확대하겠다. 예. 거기다가 이제 오세훈표 뭐 신통기획 이렇게 불렸던 예예. 심의를 신속하게 통합해서 해주는 거 그것도 전국적으로 확대될니까 그렇습니다. 아. 예. 굉장히 풀어 주는 거네요. 예, 지금은 예를 들어서 뭐 경관 심의, 환경 영향 평가, 뭐 교육 영향 평가 이런 음. 것들을 다 따로따로 칸막이로 하다 보니까 예. 여기서만 3, 4년씩 잡아 먹어요 아, 여기서 재건축하려면은 뭐 10년 막 이렇게 내다보더라고요. 14년. 평균 14년. 걸립니다. 그래서 평균이 14년. 그렇습니다. 행정 절차로 시간을 끄는 예. 것은 우리가 최대한 없애 주겠다. 음. 그 다음 용정질이나 이런 부분들도 예. 공공할 때만 해주는 게 아니라 민간한테도 주는데 예. 대신 거기에 따른 기부채납이라든지 예. 공공의 기여는 저희가 확실히 잡고요. 제가 그 질문을 하려고 네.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엄청난 혜택인데 이익에 대한 환수장치가 확실하지 않으면 이건 민간에게 특혜 주는 게 되거든요. 그렇죠. 그 부분의 칸막이 확실합니까 장치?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용적률에 대한 특혜라든지 절차가 신속하게 네. 빠르게 가게 되면 거기에 들어서 청년주택이라든지 음흠. 역세권 첫 집이라든지 무주택자들에게 제공하는 공급량을 네. 혜택을 받는 것에 비례해서 아. 저희들이 요구를 할 겁니다. 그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네. 이런 건 이제 또 주민들하고의 문제이기 때문에 항상 좀 굉장히 민감한 거였잖아요. 네. 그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적정선을 찾아야죠. 그래서 토지주 그다음 이 사업 시행자, 음. 아, 그 다음 여기에 들어오는 입주자들, 그 다음 그 지역의 주민들과 무주택 일반 국민들까지도 이 이익의 균형을 이룰 수 있는 방향을 어, 저희들이 추구를 할 거고요. 아. 그에 따른 모델을 예. 지금 주거공급혁신위원회에서 아주 면밀하게 짜고 있습니다. 아, 조정이 그럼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8월에 그 부분도 들어갑니까? 예, 들어갑니다. 자요 부분은 어 이제 8월 15일 전에 네. 정확하게 발표가 나오는 걸 보고 네. 다시 한번또좀 이야기를 안도록 하고 교통 관련된 이슈로 넘어가보죠. 지난 대선 때 여러 후보들이 뭐 신도시 광역 전철도 타보고 광역 버스 타고 뭐 공약들 많이 냈어요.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생각이세요, 장관님? 장기적으로는 네. GTX가 어 예를 들어서 지금 GTX A 선이 음. 파주 운정에서부터 어, 강남의 삼성역까지 30분, 28분에 들어오거든요. 예. 그다음 강남 삼성역에서 분당 거쳐서 화성까지 역시 30분 이내로 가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수도권의 간선 교통망을 GTX로 EF까지 6개를 다 깔고요. 음. 여기에 각 지역에서 연결되는 연결 교통망을 만들어야죠. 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1차적으로는 2025년까지 그다음 우리 임기 내에 어~ 원래는 임기 내에 옛 타까지를 목표로 했는데 예? 어제 대통령께서는 지금 매일매일 지금 왕복 (3시간) 이상씩 예? 출퇴근에다가 소비를 하면서 출근할 때 지쳐버리고 어. 집으로 돌아가면서 지쳐버리는 예. 이 시민들에게 이 절박함을 생각하면 하루라도 땡겨라. 어. 출퇴근 시간을 자신과 가족을 위한 삶의 질을 확보할 수 있는 시간으로 돌려주는 게 음. 국가가 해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거다. 그래서 음. 250만 호 주택 공급에 못지않게 네. 주택에 따른 교통 연결망을 제공하는 것을 국가의 최우선 과제로 해라. 예. 그래서 심지어는 뭐 예타 부분도 필요하다면 신속 절차를 도입한다든지 해서 아. 임기내 착공을 목표로 해라. 그래가지고 예. 아주 이게 그 신속한 추진을 강력히 주문하셨습니다. 예비타당성 신속 절차라고 하면은 이제 압축해서 속도를 그렇습니다. 좀 내는 거고 구체적인 방법까지 어제 특정하진 않았는데요. 예. 모든 부처가 예. GTX를 조기 개통할 수 있도록 적극 협력해라라고 어. 비서실장과 경제수석에게 지시를 하셨기 때문에 어. 일정을 저희가 다시 짜려고 합니다. 아예 면제가 될 수도 있습니까? 어 그거는 제가 너무 앞서가는 것 같고요. 그 음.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정부 다른 부처들과 협의를 하되 어. 아무튼 1년이라도 빨리 개통을 해라라는 게 대통령의 강력한. 주문이기 때문에 어, 저희가 예. 어떤 일정을 다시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면제도 열려 있어요. 그냥 면 공항 같은 거 만들 때 급할 때는 뭐 면제가 되기도 하고 뭐 이랬... 제가 앞서갈 수는 없다니까요. 예. 예. 아무튼 모든 방법을 강구해라라고 했기 때문에 아. 그 부분까지도 저희들이 추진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GTX 노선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왜 김포 주민들이 시위하고 막 그랬었잖아요. 김부선이냐, 김강선이냐, 즉 부천까지만 연결하고 그분들 갈아타고 가시는 방법하고. 강남까지 쭉 깔아주는 방법하고 이걸 놓고선 대립이 좀 있었는데요. 아, 그때 제가 막 두루두루 인터뷰를 많이 했었어요. 근데 국토부에서 그때 우려했던 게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하나는 효율성인데 타노선하고 중복이 되면서 사업성이 떨어진다. 예를 들어서 GTX-B가 이미 서울의 동서를 가르고 있는데 D노선을 또 뚫어서 강남까지 쭉 가면 동서를 가르는 게두 개나 생긴다. 엄청난 사업비가 또 든다. 효율성 떨어진다. 김포 분들은 중간에 좀 갈아타고 강남 가셔라. 이런 거였고. 형평성이 또 하나 제기가 됐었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각 지역들이 우리도 다 원하는 지역에 전철 뚫어주세요. 막 이렇게 나오면 어디는 되고 어디는 안 되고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왜냐하면 이건 집값하고도 다 연결되는 문제인데. 이두 가지가 지난 국토부에서, 어, GTXD를 김강선 강남까지 못 갈아준다는 논리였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수도권에서 가장 고통받는 지역은 우선 김포, 음. 두 번째 파주, 예. 세 번째 화성 일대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분들은 예. 원래 서울에서 출퇴근하는 분들이 많은데 서울에 집값이 오르다 보니까 이제 출퇴근 거리 시간을 포기하면서 희생하면서 간 거거든요. 음. 그분들 때 그분들 그 이주하는 관계로 해서 지금 서울 집값이 어 수백 조가 오른 걸 생각하면 음. 저는 한 자리 숫자 몇조 원대의 GTX 노선을 놓는 것은 예. 그 자체만의 사업성을 따지는 것은 너무 좁은 시각이라고 봅니다. 어. 저는 주민들이 뭐 여기저기 나도 나도 하는 것을 다 들어줘서는 안 되겠지만 예. 큰 그런 수십만 이상의 주민들이 이 원하고 또이 파급 효과가 1,300만 경기도민에게 연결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희들은 가급적이면은 음. 어, 긍정적으로 반영을 하고자 합니다. 이 부분은 경기도 김동연 지사도 공감을 하고 있는 부분인가요? 아직 못 만나봤습니다만 아, 공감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예비 타당성 조사를 가능한 좀 줄여서 속도를 네. 내겠다. A, B, C, D, E, F까지 아, 뭐 축소하면은 그럼 목표보다 얼마나 더좀 줄어들 걸로 보세요? 아... 만약에 예타 같은 행정 절차가 네. 줄어들게 되면 한 2년까지도 줄일 수 있는 거고요. 음. 예타가 보통 한 2, 3년 걸릴거거든요 그런데 아. 다른 뭐 공사를 뭐 우리가 네. 졸속 공사를 하거나 그럴 순 없잖아요. 예. 그래서 어 많이 줄이면 한 2년 정도, 정도. 앞당겨볼 수 있지 않을까. 알겠습니다. 예타 면제라든지 예타 축소는 기재부 장관이 허락을 해야 되는 거죠. 절차가 뿐만 아니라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국회도 동의를 해줘야 돼. 국회도 동의하고 예. 환경부 다 이렇게 연습되는 네. 알겠습니다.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 만나고 있습니다. 그나저나 요새 여기저기서 택시 안 잡힌다는 목소리 하소연 뭐 폭발 직전입니다. 듣고 계실 거예요 장관님. 심야에 예. 호출 성공률이 25% 그러니까 네명중3 예. 명은 택시 구경도 못 해요. 그냥 걸어 가신데 어떤 분은 밤새. <laughs> 어, 그렇기도 하고 네 배짜리 고급 택시를 불러서 타거나 맞아요 아니면 심야의 대리운전비가 벌써 네배 폭등을 했습니다. 예. 이중 가격이 형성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공급을 늘리기 위한 모든 방법을 동원하겠다라는 음. 게이 주무부처로서 국토교통부 장관의 현재의 입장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그 탄력 요금제라는 것이 네. 대안으로 마련한 탄력 요금제, 즉 심야 시간대 뭐 비오는 날 이, 이런 것들 다 해당되는 거죠. 그렇죠. 수요 높을 때는 요금을 올릴 수 있도록 하겠다. 그렇죠. 그 이렇게 하면 천정부지로 오르지 않겠습니까? 거기에 상한을 두어야죠. 그러니까 여러 탄력을 어디다 줄 거냐인데 호출료로 정액을 주는 방법도 있고요. 예. 간 거리만큼 요금에다가 탄력을 주는 방법도 있고. 어. 근데 이렇게 해서 과연 우리 이용자들이 수용하고 납득 가능한 수준에서 돼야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요금만 올려놓고는 막상 택시가 나타나지 않으면또안 잡혀요. 그럼 어떻게 혜택을 줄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현재 어제도 강제 배차까지 하겠다 그러니까 이제 막. 반응들이 야 무슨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강제냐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무슨 직접적으로 강제하겠다는 얘기가 아니라 네. 지금 택시가 너무 과잉 공급이라고 그래서 우리가 보조금 주면서 감차 했죠. 보조금까지 주고 있잖아요. 그런데 네. 택시가 공급이 안 되는데 왜 감차를 해요? 음. 특정 시간대 부족한 부분은 그 부분에 대해서 운행 실적이 없으면 저희가 면허 아. 아, 레지는, 예, 면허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 주고 있는 보조금에다 연동시켜가지고 어... 사실상의 강제 효과를 주는 아... 공급촉진 효과를 주는 방법을 현재 모든 수단을 지금 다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탄력 요금도 그 중에 하나일 뿐인데 예, 예. 만약에 요금에 탄력을 준다면 예. 그 시간에 예. 택시를 잡는 사람들이 성공률이 최대한 50% 이상 올라가야죠. 당연하죠. 예. 상한선 어느 정도 생각하세요? 일종의 게 할증이잖아요. 예, 그래서 현재는 업계에서는 뭐두 배까지도 요구를 하는데요. 저희는 두 배는 너무 많다고 보고 있고요. 네. 적정선을 찾을 뿐만 아니라 현재 플랫폼들과 관련해서 예. 공급 유형도 다양하거든요. 예. 저희는 요금만이 아니라 공급 유형도 손을 대야 되지 않나. 이렇게 아, 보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아마 뭐좀 납득할 수 있는 상한선 제가 지금 제 느낌은 한25% 선을 넘어가면은 야, 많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건 좀 적어요. 25%로는 현재 이중 가격을 형성하기에는 좀 유인이 낮다고 보고 있어요. 왜냐면 0까지는 택시 우리 운전자들의 예. 입장도 이해를 예. 하는 게 그렇게 그 심야 시간대에 음. 나와서 뛰어봐야 월급 300만 원 가져가기가 힘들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분들의 입장도 저희는 고려를 해야 된다고 보는데 음. 적정선 한50% 되겠습니까 그럼 상한선 어 장관이 얘기하는 거는 앞서 나가는 거고요. 이 부분들을 지금 예. 전문가들 예. 그다음 이래 미래의 이용자들의 예. 여론 조사 이런 부분을 다 충분히 해서 알겠습니다. 네, 조정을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보내 주세요. 장관님한테 제가 모아서 여론 전달하겠습니다. 전달해 주십시오. 예. 탄력 요금제 한다 그러면 상한선 어느 정도가 좋으신지 지금부터 네. 보내 주세요. 그나저나 타다 같은 사실은 새로운 사업 모델이 생겼다가 기존 택시 업계의 반대로 사실상 거의인제뭐 뭐라고 해야 돼요? 상당히 변형이 되지 않았습니까? 네네. 기존 택시 한 대를 사 드려야만 타다 한 대가 달릴 수 있는 1대 1 교환 방식으로 지금 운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택시 수에 이제 변동이 없는 거죠. 이건 어떻게 보세요? 이 개인 자가용이 바로 이 승객 영업을 할수 있는 우버식의 운송 영업은 네. 어 너무나 급작스럽고 음. 또 이해관계가 전면 충돌하고 옛날처럼 네. 뭐몇분 돌아가시고 이러면서 이게 이것 때문에 네. 국민들이 에너지 소모를 너무 많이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음. 저희가 점진적으로 접근하겠는데 현재로는 호출 서비스라든지 예. 이런 데다가 어떤 요금에다가 탄력을 준다든지 아니면 그런 직접적인 자가용 영업을 확저. 그~ 허용하는 정도가 아닌 네. 보다 다양한 그~ 공급 형태 부분에 대해서는 와. 역시 이게 업계와 국민들의 이~ 해관계의 조정 그~ 이~ 연결점을 찾아보겠는데 네. 이번에는 일방적인 그~ 이해관계 때문에 음. 혁신 자체를 막는 공급을 막는 음. 공급은 안 하면서 이해관계만 가져가겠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희들은 이번에는 단호하게 돌파를 할 생각입니다. 그것만 들어서좀 애매한 말씀 같아요. 왜냐하면 그때 이제 면허수, 네. 택시 면허수 유지가 핵심이었던 거잖아요. 네. 타다 운행하려면 면허증이 있어야 된다. 1대1 교환 방식. 공급 안 하는 면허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예. 그래서? 네. 그래서 예. 면허와 연결된 예. 택시의 공급 유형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다각도로 검토를 하고 있다. 아. 네. 그래서 이부분을 대신 아. 우리 관련 업계, 개인 택시, 법인 예. 택시, 예. 또 이와 관련된 여러 가지 유상 운송업. 개들과 음. 저희들이 긴밀히 논의를 하고 또 전문가들의 의견을 듣고 음. 또 국민들의 의견과 여론을 충분히 수렴해서 음. 이번에 도달할 수 있는 최대한의 음. 어, 공급 확보 방안을 어. 내보겠습니다. 타다 같은 타다로 제가 대표적인 걸 말씀드리는 건데 이런 새로운 영업 방식이 조금 더 확, 확산될 수 있도록 유연해질 수 있도록 어떤 방법을 찾으시는 거예요. 네, 그렇게 보면 봅니다. 됩니까? 네. 열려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결론은 제가 내리는 게 아니라 이런 방향성을 가지고 충분히 예. 의견 수렴과 조정을 거친 다음에 예. 국민들이 수용할 수 있는 선에서 예. 저희들이 조정은 한다. 예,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원희룡 국토부 장관 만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언급하신 이런 새로운 정책들 실행하려면 사실은 국정운영 동력이 확보되어야 되잖아요. 지금 대통령 지지율이 거의 모든 여론조사에서 30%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은 어떻게 지켜보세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습니다만은 말씀하신 것처럼 그 이게 너무 오래 굳어지면 네. 어 곳곳에서 국정 동력이 물이 새게 되거든요. 그쵸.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선 어 빨리 음. 자세 전환을 하고 국민들을 두려워하고 국민들의 목소리를 가장 최우선으로 받들겠다. 음. 그 안에서의 이 정치적인 여러 가지 이해 관계들이라든가 정부 권력 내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국민을 최우선으로 하는 그런 걸로 이제 자세를 가다듬는 계기로 써야 되겠다. 어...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이제 반등 해법 찾으려면은 원인 분석부터 정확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정확히 어느 부분이 잘못됐는지를 알아야 이제 반등의 계기를 찾는 건데 워낙 또 정치를 오래 한 분이시니까 지금 원인 중에 핵심은 뭐라고 보세요? 국민들이 지금 민생 고통 지수가 예. 워낙. 그제 높고 예. 앞으로 경제 위기 상황이 더 어려워질 걸로 다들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경우에는 국민들에게 당연히 고통 분담만을 요구할 것이 아니라 우선 음. 이 정부부터 국민의 이런 어려운 삶의 문제에 대해서 공감하고 여기를 최우선에서 음. 문제 해결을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치는 음. 이 모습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예. 그리고 인사, 메시지, 예. 정부의 태도, 이런 부분들도 모두 이런 부분으로 초점을 맞춰야 되고요. 예. 여기에 대해서 대통령뿐만 아니라 우리 각 부처, 장관들, 음. 공직자들 음. 또나아가선 집권 여당까지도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한 방향을 보면서 뛰고 음. 국민들이 아, 열심히 하고 있구나. 열심히 하고 있구나. 예. 그리고 진정성 있게 국민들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다. 예. 이런 믿음을 예. 회복하는 거 외에는 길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메시지 관리가 좀잘안 되고 있다고 보세요. 아무래도 우리 정부 초기에 부족한 점이 더러 많이 보이죠. 음, 예. 예를 들면 도어스태핑 같은 게 굉장히 완주 아주, 아주 새로운 시도였는데 그건 어떻게 보십니까? 아, 어, 저는 그 자체는 대통령이 궁궐 속에 숨지 않고 어떤 현안이든지 국민들 앞에 직접 보고를 하겠다라는 그 자세는 매우 좋다고 생각하고요. 예. 근데 대통령의 메시지는 대통령의 다루어야 될그 의제에 대해서 대통령의 언어로 음. 그리고 대통령은 우리 국가 어, 국정수행의 정점이지 않습니까? 예. 정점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전체가 같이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에 걸맞는 방식과 어, 그런 내용으로 어, 진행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럼 지금은 좀 어, 대통령 혼, 혼자 다 이거 이거를 끌고 가는 느낌 뭐 이런 게좀 드세요? 또스태핑 보면 대통령 혼자서 스피커가 되게끔 해서는 안 되죠. 네. 아. 아, 그런 면에서는 국정은 시스템으로 가는 거거든요. 음흠. 그리고 대통령은 정점입니다. 시스템이 잘 돌아가면 대통령은 보다 압축되고 음. 보다 간접적인 방식으로도 얼마든지 국민들의 믿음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보다 간접적으로 가도 아니, 그러니까 병행을 해야 되겠죠. 지금 보면 도어스패핑 조금 횟수라든지 뭔가 조정은 좀 필요하다고 보세요. 그것까지 얘기하는 건 저의 월권이라고 생각하고요. <laughs> 우리 대통령실에 열심히들 하고 있으니까 예. 아마 초기의 시행착오를 아, 바로 잡아 나갈 겁니다. 아니 원래 MB 때 이렇게 지지율 많이 하락했을 때는. 어, 청와대 참모들 확 한번 갈았었어요. 교체가 있었습니다. 대대적인 그러면서 이제 분위기 전환했는데 이번에 그런 건 필요 없겠습니까? 국토부 교, 국토교통부 장관한테 너무 깊이 <laughs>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제 답변이 적절치 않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예, 워낙 또 정치인을 오래 하셔가지고 제가 또 얼굴 뵈니까 막 질문이 술술 쏟아지네요. <laughs> 당내 얘기도 잠깐 하긴 해야 돼요. 왜냐면 지지율 하락, 대통령 지지율 하락, 정부에 대한 이 인기 하락에. 여당 내부 내홍도 한몫하고 있다는 얘기가 막 들리거든요. 그건 맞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게 생각하세요? 네. 예, 예. 이준석 대표가 이제 당원권 정지가 되면서 6개월 동안의 지도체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놓고 권성동 직무대행하고 장재원 의원 사이에 좀 이견이 있었어요. 두 분이 식사 같이 하면서 불화설을 한번 털어냈는데 이어서 일이 또 터졌죠. 장재원 의원이 sns에다가 권성동 원내대표님 말이 너무 거칠다. 직접적으로 비타, 비판하고 또 조금 이제 불화가 있는 듯한 모습. 이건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아, 어, 꼭 불화라기보다는 두분다이 정권 교체 누구보다도 기여도가 높은 사람이잖아요. 음. 그리고 대통령께서도 신임이 워낙 많으신데 이걸 뭐 우리가 질투하는 시선으로 바라볼 게 아니라. 대통령의 신임을 얻는 사람이 제대로 역할을 해주면 그만큼 음. 시스템이 잘 돌아가게 돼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두분다 막중한 책임과 실제 영향력을 갖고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 어떤 이 방법론의 차이 같은 거는 뭐 가급적이면 내부 토론으로 해주시고요 아. 근데 외부적으로 뭐 나오는 것도 그 자체를 우리가 너무 그렇게 나쁘게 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하고요 음. 대신 그 토론 과정을 거쳐서 결과가 좋아야 되겠고 음. 합의된 결론이 국민들이 볼때 납득하고 우리 국정 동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수 있는 방향으로 음. 잘 역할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또 그렇게 해 주리라고 믿습니다. 가능하면 내부 토론이 나요. 좀 이렇게 뭐 가까운 사이시니까 좀 이렇게 통화하고 얼굴 만나서 얘기하면서 털어내고 이런 게좀 필요하겠습니까? 아무래도 문 닫아 걸고 하는 게 낫죠. <laughs> 근데 뭐, 그게 밖으로 소리가 나왔다고 해서 에이. 그 자체가 뭐, 무슨 큰뭐 싸움이 벌어진 건 아니니까요. 에이. 민주주의, 민주주의는 원래 좀 시끄러운 겁니다. 이준석 대표 문제는 어떻게 밖에서 바라보고 계세요? 아 어, 저는 정말 대선 때 이준석, 또 우리 윤석열 후보와 함께 쇼츠 영상도 만들면서, 이준석 어... 그 대표의 어떤 이 천재적인 아이디어 그리고 음. 이 젊은 세대들의 그 사고와 음. 이 소통 방법에 대해서 몸에 배인있걸 보면서 제가 많이 배웠고 예. 정말 그 전공교체의 1등 공신이라는 걸 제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예. 이준석 대표도 아, 지금 뭐 뭐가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음. 어, 우리 젊은 세대를 대표하는 어, 또 우리가 배출한 정치인으로서 좋은 역할을 어, 할수 있게 여건도 되고 또 본인도 그렇게 자리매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음, 이준석 대표에게 지금 조언을 하신 거예요 조금 더 자리매김을 잘해서 좋은 정치인으로 커 나갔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예, 국민들의 기대와 또 예. 주문이 있는 거니까요 예. 정치인은 국민들이 원하는 것은 해줘야 되고요 예. 국민들이 하지 말라는 것은 하지 말아야 됩니다 아. 그뭐 이준석 대표 거취를 놓고 이제 조기 전대냐 비대위냐 직무대위냐 이런 것 갖고도 논란이 있었고 사실 지금도 그 얘기는 좀 계속되고 있더라고요. 어떻게 보세요? 어, 우선은 일 단락 된것 같으니까요. 음. 그게 뭐 장단점이 다 있겠죠. 또그 음. 안에는 이게 정치 무대다 보니까 다 개인적인 야심들도 있고 있죠. 또 세력 관계도 작동을 하겠는데 그건 정치가 원래 움직이는 방식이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 자체를 너무 나쁘게 볼 필요는 없지만 예. 현재 국민들이 원하는 것은 정권 출범한 지몇 달이나 됐다고 음. 무슨 네, 이, 이 권력에 대한 그런 거냐, 민생부터 그리고 국정 어, 운영 동력부터 좀 음. 확실히 해라 이런 거기 때문에 국민의 명령을 가장 우선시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당보면 좀 답답하시군요. 그죠? 어, 저희는 뭐 당보고 이래라 저래라 하기보다는 정부가 할 일부터 <laughs> 제대로 해야 되겠다. 국토교통부가 할 <laughs> 민생과 경제위기 예, 예. 극복부터 정신 똑바로 차리고 열심히 네. 하겠습니다. 아, 그렇고 사실은 대통령한테 쓴소리 한다 그러면 원희룡 장관이 나서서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정치권에서 같이 가셨으니까. 문 닫아 걸고 하겠습니다. 아, <laughs> 문 닫아 걸어도 좋고 열어도 좋고 아무튼 네. 대통령이 이 경험이 사실은 정치 경험이 아무래도 적은 분이시니까 저희는 한, 옆에서 서포트를 잘 하셔야 될 거. 아, 당연하죠. 함께 정권 교체를 했고 예. 또 정부 운영에 예. 어 1번 릴레이 주자로서 나선 예. 입장이기 때문에 어, 대통령에게 뭐 일방적으로 뭐이라 저래라 하기보다는 공동 책임을 지는 자세로서 그렇죠. 제가 할일 우선 우리 부처의 민생 업무 철저히 예. 현안들 해결하겠고요. 그다음 다른 부처들 장관들도 함께 팀워크 발휘할 수 있도록 하고 대통령께도 우리 현장의 목소리 민생의 목소리 가감없이 전달할 수 있도록 역할을 더 분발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원희룡 장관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는 시청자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잊지 않으셨죠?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평일 아침 7시 20분 실시간 라이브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